네, BOJ 19236번, 네, 청소년 상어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굉장히 디버깅이 많다. 왜냐하면 물고기와 물고기가 있을 때 이게 자리가 바뀌거든요. 그리고 상어도 있을 때 이렇게 어떤 물고기를 내가 먹었다고 하면 또 이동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디버깅을 하는 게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문제예요. 이게 조금만 잘못돼도 위치가 서로 바뀌기 때문에 어떤 한 방향의 이동만 잘못해도 결과적으로는 이제 오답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디버깅의 일이 되게 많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드리는 자바 코드에는 거의 모든 물고기의 움직임 한 번 한 번을 다 찍었어요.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거 좀 작네요. 자, 이런 식으로 depth 얼마, 뭐 물고기 몇 번 이게 움직였다. 그러면 여기는 빈 칸이고 상어가 있는 칸, 이런 식으로 방향, 뭐 방향에 따른 그 방향을 가리키는 숫자값, 이런 식으로 다 한 마리 한 마리 움직일 때마다 해서 이걸 좀 디버깅 하시는데 좀 어려움 있으신 분은 이걸 먼저 보시고 한 칸 한 칸 다 움직일 때마다 출력되는 숫자를 보고 이제 디버깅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좀 보고 문제를 어떤 알고리즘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알아볼게요. 네, 청소년 상어 문제고요. 일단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실 테니까 쭉쭉쭉 넘어가서 여기부터 좀 봐볼게요. 자, 이제 상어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할 턴입니다. 시작할 턴인데, 자, 이제 상어는 선택지가 몇 가지 있어요. 자, 여기로 갈 수도 있고, 자, 여기 1번, 자, 두 번째, 여기로 갈 수도 있어요. 2번, 자, 세 번째, 여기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로 들어가서 이제 12번 물고기가 없어지겠죠? 먹었어요. 그러면 또다시 물고기의 움직임들에 따라서 이게 어떻게 바뀔지 알 수가 없죠. 즉, 그래서 이 문제는 전부 다 가봐야 돼요. 완전 탐색이요. 근데 간 다음에 한 depth 내려가죠. 이렇게 내려가죠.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는 값을 비교해 보고 이 밑에서 계산돼서 올라올 거잖아요. 올라올 건데 이게 최대인지 아닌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이게 max 값인지 아닌지.
그래서 이거는 backtracking입니다. 예. 이 문제는. 그래서 DFS를 기반으로 이제 어떤 코드를 작성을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이제 backtracking 한번 구현을 해볼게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떤 backtracking을 뭐 DFS 어떤 함수라고 보면 이제 물고기들이 한번 움직이는 예, 이 타임이 있어요. 즉, 좀 영어로 써볼까요? 물고기가 움직인다. 물고기가 움직이는 타이밍이 있고, 그 다음에 상어가 움직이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이것도 영어로 shark. 상어가 움직이는 타이밍이 있어요. 상어가 움직이면 물고기가 한 마리가 이제 die가 되겠죠? 한 마리가 die, 한 마리가 죽으면 그러면 이 죽은 물고기의 번호가 이제 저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depth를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 번 depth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 depth에서는 떼서 이제 쭉 내려가서 더 먹을 게 없을 때까지 내려간 다음에 이제 없다 하면 다시 return해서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 이때 최대값을 알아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풀 때 좀 조심해야 될 게 이 문제를 쉽게 얘기하면 일단 map을 전체를 저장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물고기가 움직이고 상어가 움직이죠. 그러면 물고기가 한 마리가 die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요 사이에 어디냐면 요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상어는 여러 가지 가지수가 생겨요. 즉 여기서 move가 한 번이 아니고 여기를 좀 지우고 따져보면 여기도 looping이 한 번 있는데 이거는 물고기 수에 대해서 looping이 한 번이고 물고기 수만큼 looping을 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물고기 방향에 따라서 DRC죠. delta row column 값을 정해지고 이거를 더하기 해서 기존 위치랑 더한 다음에 거기에 있던 물고기랑 뭐 해야 돼요? swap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적어도 두 개의 물고기에 대한 정보가 이 swap 함수에 들어가야겠죠. 그러면 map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만약 예를 들면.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겠어요? 이 map을 이제 그냥 뭐 int 같은 걸로 해서 구현을 하는 것도 괜찮지만 요번에는 한번 이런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서 이거에 2차원 배열로 놓고 fish는 크게 다섯 가지 상태를 가져요. 번호, 당연히 row하고 column 있고 번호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물고기 die인가 죽었는가, 예, 이것까지 해서 총 다섯 가지 상태를 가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fish의 배열로 2차원 배열을 만드는 것까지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상어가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제 우리는 상어가 움직이는데 이 상어가 움직일 때 여기서도 뭔가 looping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상어가 그림 5번이죠. 예, 그림 5번이나 그림 6번에서 볼 수 있듯이 상어가 여기에서 여기로 갈 수도 있고 여기 안 거치고 여기로 바로 갈 수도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 안 거치고 여기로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 세 가지 선택지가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looping을 하게 돼요. 어떤 조건에 대해서. 이 조건은 상어가 움직일 수 있는 조건이 여기에 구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아, 움직일 수 있다 라고 한다면 일단 map을 다 저장을 해야 됩니다. 예. 이 map, 즉 아까 fish 클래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 map을 전부 다 저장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문제가 뭐가 되냐면 이 문제만의 어떤 독특한 움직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리가 바뀌는 거예요. 물고기가. 즉 이게 물고기가 어떤 자리가 있을 때 여기에 이렇게 쌓아서 올라갈 수 있다면 중첩이 된다 이거. 한 자리에 여러 마리가 있을 수 있으면 어떻게 보면 DFS로만 계속 가도 물고기의 위치를 어떤 depth 한 곳에다가 local 변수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거를 depth로 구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가 뭐가 되냐면 이 문제에서는 swap을 한다는 거죠.
서로 자리를 바꿔요. 즉 나의 위치가 나의 의지, 나의 어떤 물고기, 이 물고기의 어떤 방향, 어떤 row나 column 이 값들만 가지고 결정이 되는 게 아니고 이 자리로 오는 어떤 다른 물고기에 따라서 이 물고기 위치가 바뀐다는 거죠. 따라서 이 map을 전체를 저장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갈 수 있는 방향이 정해지면 map을 전부 다 저장을 하고 실제로 물고기를 상어가 잡아먹고, 그러니까 상어가 이제 먹는 거죠. 그러면 다음에 이제 다시 backtracking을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backtracking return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map을 복구하고 map을 restore하는 과정이 여기 들어가는 거죠. 조금 지저분하니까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 문제는 코드까지 다 하려면 너무 많아서 일단 개념적인 내용만을 설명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디버깅은 예제 코드 드리는 거 실행해 보시면 모든 물고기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움직임다 다 보이니까 그걸로 좀 부족한 게 있으시면 채우시기를 권합니다. Backtracking 시작이 되면 처음에 시작은 일단 디버깅 용도로 depth가 하나 필요하고, 이 문제 푸는데 depth는 꼭 필요하진 않아요. 왜냐면 먹은 물고기 수 번호에 한만 조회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진 않지만 그냥 디버깅 용도로. 그 다음에 꼭 문제 필요한 거는 이제 sum을 표현을 해야겠죠. Sum을 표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물고기의 움직임, 물고기가 looping을 해서 물고기 마리마다 움직이는 거죠. 이때 swap도 일어납니다. 자리 바꾸기, 두 마리 물고기가 필요하겠죠. F1, F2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물고기 이동이 다 끝나면 상어가 이동을 합니다. 상어가 이동할 차례예요. 상어가 움직일 수 있는 반경에 대해서, 조건에 대해서 아, 움직일 수 있는 거다 라고 하면 이제 map을 전부 다 저장을 하고 이제 상어가 가서 물고기를 잡아먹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다시 backtracking 코드에다가 넣어주는데, 이제 depth는 더하기 1만 하면 되니까 상관이 없고, sum은 이 잡아먹은 물고기의 번호를 여기에 더해줘야겠죠. 그래야 여기에 backtracking return 값이 max로 잡아먹은 물고기의 번호가 될 테니까.
그래서 sum에다가 더하기 이 번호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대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제 return이 들어오면 여기서 map을 save를 했었잖아요. Map을 이제 restore를 해야 됩니다. Map 전체에 대해서 restore를 해야 돼요. 그래야 왜 restore 하는지 얘기했죠. Swap이 두 개가 됐을 때 이게 어떻게 왔다 갔다 해서 바뀔지에 대해서 뭔가 예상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예, map 전체를 저장했다 restore 하는 겁니다. 자, 코드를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이어갈게요. 자, 코드 제일 윗부분에 보면 일단 방향을 다 두 가지 약어로 정의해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UL은 up하고 더하기 left예요. 예, 그래서 오른쪽 왼 이 방향을 가르칩니다. 오른쪽과, 아, 오른쪽이 아니죠. <laughs> 위쪽과 왼쪽 방향. Left가 왼쪽, 이게 down은 UDL은 예, down하고 더하기 예, left 이런 식으로 해서 DL 이렇게 했어요. 자릿수를 맞춘 이유는 맞춰 놓는 게 조금 코드를 읽을 때 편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자릿수를 맞췄고요. 이게 이제 답으로 출력할 max sum 이거야. 자, DRC는 우리가 row column 이동해야 되니까 이 8개의 방향에 따라서 예, 실제로 이동할 row column 델타 값입니다. 자, 4개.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4개 해보면 보이죠? 여기 첫 번째 9개죠, 전체는. 그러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죠. 자, 그러면 1번은 이 배열을 인덱스랑 똑같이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0번을 지운 겁니다. 자, 우리의 물고기. 자, 물고기 자체를 이 클래스 자체를 map에 어떤 한 원소로 쓸 거기 때문에 이걸 좀 보면 물고기 번호, 방향, row, column, 그다음에 죽었냐 살았나. 예요. 그래갖고 set하고 get이 있는 이유는 물고기를 이 전체 map을 쭉 돌면서 다 저장을 했다가 한번 restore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예, 그때 좀 편하게 하려고 예, save 할 때는 여기에 쓰이고 restore 할 때는 이 set이 쓰이겠죠. Map을 restore 할 때는 얘가 쓰이겠죠.
Shark는 CC를 좀 extension해서 만들었어요. 특별한 건 없고요. 이번 코드에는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 이 코드가 사실 요번 예제 코드는 좀 약간 우아하게 <laughs> 약간 클래스도 만들어 쓰면서 이렇게 해서 약간 코드가 긴 편인데 거기에 이렇게 이제 로그 찍는 코드들도 많아서 엄청 길어요. 예. 실제로 프리하는 코드는 예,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자, 일단 문제 시작이고요. 예, 물고기들을 입력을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프린트를 해주고 아무것도 물고기가 없을 때, 자, 그 다음에 상어가 처음에 이제 수조에 들어와서 이제 0,0을 원래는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테두리가 있으니까 이제 1,1이겠죠. 그래서 backtracking이 시작입니다. Depth 0번 시작이고 실제로 처음 0,0에 있는 위치의 물고기의 번호, 이 잡아먹힌 번호가 여기 max sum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backtracking 시작이고요. 그 다음에 물고기가 움직입니다. 예. 상어 위치가 아니거나 상어 위치가 아니고 null도 아닌데, 예. 테두리 null이니까 아닌데 보고 거기를 가는데 여기가 CCW가 뭐냐면 counter clockwise예요. 무슨 얘기냐면 반시계 방향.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시계가 이렇게 돌잖아요. 그러니까 반시계 방향이니까 이쪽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어? 잘못 얘기했나? 아, 시계? <laughs> 어머나. 시계가 이렇게 도니까 이쪽 방향이 맞아요. 아이고, 쪽팔려라. 응? 예, 맞고. 아, 편집, 아, 몰라, 안 할 거예요. 오늘 너무 피곤해. 자, 해서 물고기 움직이는 방향을 넣어주고, 그러면 내가 움직였다 라고 하면 그곳에 있는 거랑 나랑 바꿔야겠죠. 물고기 위치를 서로 바꿔주는 친구. 그 다음에 얘는 로그입니다, 그냥. 자, 이제 물고기가 한 마리 이동했으니까, 자, 물고기 죽지 않은 친구는 다 이동을 시키는 거죠. Looping에서 여기 루프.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어를 이동하자. 그래서 상어를 이동합니다. 상어를 이동하고요. 죽은 물고기가 아닌 데는 이동이 가능한 거죠. 물고기가 있다면. 예. 상어의 위치 델타 값을 보고 RC를 봤는데 이 RC가 null도 아니고 죽은 물고기도 아니다. 그러면 저 물고기 잡아보러 가는 거죠. 그럼 가기 전에 일단 map을 저장합니다. 예.
그리고 그 물고기를 이제 상어 잡아먹고 다시 backtracking을 시작하는 거죠. depth는 더하기 1. 얘는 이 문제에도 꼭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디버깅 프린트를 하기 위해서 넣은 거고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다음 depth로 들어갈 때 현재 sum에다가 내가 잡아먹은 물고기의 숫자 값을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쭉쭉쭉쭉쭉 가서 만약에 제일 마지막까지 갔다. 그럼 어떻게 돼요? 나의 최대의 값을 리턴을 해주면 됩니다. 그냥. 예. 대부분의 경우에 마지막까지 가면 상어가 더 이상 어디를 갈 데가 없어요. 어디냐 위치가 여기서 이게 한 번도 이 안으로 여기로 들어오는 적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입력받은 값을 그대로 리턴을 하게 되겠죠. myMaxSum을 리턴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 크게 볼 코드는 이제 save map, map을 save 해주는 거죠. 돌아가면서 그 물고기를 그냥 get을 해서 얘를 여기다 다 넣어주는 array list에다. 반대로 restore를 map을 할 때도 map에 그냥 set을 데이터를 하면 돼요. 예, 왜냐면 이게 getset을 method를 PC에다 이미 구현해놨기 때문에. 근데 단지 이제 조심할 건 물고기를 움직이기 시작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배열, 이 배열의 물고기도 예, 다시 저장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얘는 counter clockwise 돌리는 코드. 어차피 1, 2, 3, 4 이 숫자 방향이 counter clockwise 되어 있기 때문에 더하기 1만 해주면 됩니다. 한 바퀴 돌아가면 처음으로 돌아오고. 그래서 이제 backtracking 코드가 리턴이 되는 지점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여기서 리턴이 되게 돼요. Depth 0에서 시작했다가 이제 쭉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최대값이 여기에 저장이 돼 있겠죠. 그러면 이 R 값을 출력해주면 이 문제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 남겨주시고 이메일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알고리즘 문제풀이를 원합니다. 코데풀 채널이었습니다.